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다이소 시리즈는 이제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 신상이 나왔어요. 다꾸를 하고 보니 마음에 들어서 영상으로 만들어도 좋겠다 싶어 거의 비슷하게 진행할 겁니다. 사용할 노트는 주뜰리에님 다이어리예요. 준비물은 당연하게도 이번 다이소 봄봄 시리즈 신상 씰스입니다. 이번 봄봄 시리즈 스티커는 두 가지 종류가 있고 홀로그램 씰 스티커예요. 홀로그램의 배경지 제거가 되어서 그런지 네 장에 천 원입니다. 저번 씰 스티커 시리즈가 다섯 장에 천 원이었는데 장수 차이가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품번은 두 종류 같은 번호이니 화면 정지해서 캡처해두고 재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봄봄 시리즈는 저번 씰 스티커보다는 상대적으로 물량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다 구하셨더라고요. 그럼 이제 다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큰 레이아웃부터 정하려면 상대적으로 길고 뒤로 가야 예쁜 컨페티부터 쓸게요. 저는 항상 큰 것부터 붙여야 레이아웃 정하기가 쉬워서 눈에 딱 들어오는 하트 컨페티부터 쓰겠습니다. 자막에 가려졌는데 오른쪽 아래에 붙였어요. 다음은 꽃들이 들어갈 자리도 생각하면서 컨페티들을 띄엄띄엄 붙였습니다. 컨페티를 정하는 건 따로 없고 그때 기분에 따라 눈에 보인 것에 따라 사용해요. 다이소 컨페티는 각각 모양이 크게 다르지 않아서 마음 가는 대로 붙이시면 됩니다. 우선 각 구역별로 하나씩만 붙여주었어요. 이제 꽃을 붙여볼 건데 가장 큰 것부터 붙이시면 됩니다. 왼쪽 하단에 붙이기에 딱인 모양이라 곧바로 붙였어요. 컨페티와는 살짝 겹쳤는데 꽃에서 연장된 느낌이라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합쳐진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떼어서 다시 조절하면 돼요. 위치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우측 상단으로 옮겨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큰 사이즈는 우측 하단으로 붙여 중심을 잡아주었어요. 이제 큰 사이즈들을 모서리들마다 붙였으니 이제 작은 사이즈들을 붙여주면 됩니다. 큰 꽃들 옆으로 줄기가 있는 꽃을 붙여 같은 듯 다르게 자연스러운 모양을 잡아주세요.
우측 상단에 연결시켜줬는데 이 사이즈가 두 개라서 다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벚꽃 가지를 보면 여러 개로 뻗어나가듯이 만든다 생각하면 편해요. 사실 지금까지 붙인 건 많이 없긴 한데 딱히 눈에 띄는 팁이 없긴 합니다. 그래도 다이소 씰 스티커는 구하기도 쉽고 저렴하니 다양한 활용을 보셨으면 해요. 이 사람은 이렇게도 꾸미는구나 하고 보면 점점 레이아웃 잡는 게 익숙해집니다. 참고에 그치지 않고 활용을 곁들여 자신만의 다꾸 습관을 만들면 분명 다꾸가 재밌어질 거예요. 저는 다꾸를 할 때 습관이 잡힌 게 많습니다. 큰 것부터 붙이고 큰 것과 작은 것을 같이 붙이기를 좋아해요. 그리고 큰 사이즈가 안 보이면 작고 큰 것을 모아 하나의 큰 것으로 만듭니다. 지금 왼쪽 위에도 여러 피스들을 모아 꽃다발처럼 만들었어요. 작고 큰 것을 교차하기도 했지만 연한 색과 진한 색을 섞어 더 자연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동그란 꽃다발 모양에서 연장시켜 코너를 꾸민다는 느낌으로 붙였어요. 꽃잎만 있는 곳엔 역시나 줄기가 있는 꽃으로 연장시켜줬습니다. 떨어져 있어도 붙어 있어도 사실 다 예뻐요. 다꾸라는 게 답이 없잖아요. 항상 다꾸 영상을 만들면서 걱정이었던 것은 여러분들의 창의력을 오히려 막는 게 아닐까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벤트를 통해 후기와 함께 여러 얘기를 적어주셨는데 또 그게 위안이 되더라고요. 오히려 초보 다꾸러 초보 문덕인 분들에게 막연하던 다꾸를 조금 더 길잡이 역할이 되었거나 혹은 혼자 다꾸를 하느라 심심했는데 같이 하는 기분이 들어 좋다는 분들도 있었어요. 음, 약간 옆으로 새네요. 어쨌든 어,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왼쪽 위에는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이렇게 같은 제품으로 한 장을 채울 생각이라면 구역을 정해서 꾸미는 것도 편해요. 나머지는 자잘한 것들만 붙여주면 끝이라서 빠르게 가볼까요? 두 배속으로 함께하는 중입니다. 이번 시리즈 신상이 또 좋은 게 작은 사이즈의 씰스도 많이 넣어줬다는 거예요. 작은 사이즈는 큰 걸 붙이고 나면 긴, 빈 공간이 남는데 자유롭게 붙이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붙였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남아있어요. 꽃잎부터 우선 같은 색상끼리 나눠 꽃 중심으로 이리저리 붙여줬습니다.
남은 반짝이들은 아주 약간 남아있는 여백에 붙여주세요. 정말 다 꾸몄는데 아직 더 붙일 곳이 있을까 싶어도 늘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걸로 꽃만 있는 씰 스티커를 다 사용했습니다. 저는 confetti를 선호하는 편이 아니라서 confetti 쪽은 많이 남아버렸네요. 남은 건 다음에 사용하기로 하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를 추가로 더해줄 겁니다. 아이코닉의 박 스티커인데 로즈 골드색이 예뻐서 구매해봤어요. 투명에 박은 겹쳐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당연히 이건 안 따라하시고 이전에 끝내셔도 충분히 예뻐요. 근데 손이 왔다 갔다 거려서 그런가 자꾸 색이 달라지네요. 음, 앞으로 당겨보니 당분간은 계속 이러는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지나면 금방 괜찮아질 겁니다. 알파벳 스티커는 저번에 소개를 해서 설명은 넘어갈게요. 저는 영어를 못해서 항상 알파벳 스티커를 붙일 때마다 엄청 괴로워요. 초등학교 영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쥐어짜는 단어를 만듭니다. 가장 쉬운 건 역시 벚꽃이겠죠? 벚꽃은 영어로 cherry blossom입니다. 어, 근데 E를 두 번 붙이고 R을 한 번 붙였네요. 사실 지금 발견한 거라 다시 다이어리를 펼쳐서 수정하고 왔습니다. 가끔 셀러분들 중에 아주 아주 간단한 영어 단어 실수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에이 그래도 간단한 거 실수 안 하지 했는데 역시 사람은 늘 실수를 합니다. 계속 저 체리가 신경 쓰이는데 그 와중에 R이 한 번이 아니고 아예 안 붙였네요. 세상에. 괴상한 단어가 만들어졌는데 저 때는 정신이 조금 빠져 있었나 봅니다. 여러분들은 단어 붙이실 때 빠진 거 없는지 꼭 확인하고 붙이세요. 역시 실수를 안 하면 제가 아니겠죠? 이쯤 되면 이번 영상에서 제 실수는 또 뭐가 나올까 싶고 그렇네요. 음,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허점이 좀 있어야 인간미 있고 그런 거. 제가 그걸 노린 거라 일부러 실수한 겁니다. 그런 걸로 해요, 우리.
다꾸를 이제 쭉 보는데 아래쪽이 허전해 보이는 거예요. 또 뭔가를 넣고 싶은데 복잡할 것 같고 알스를 쓰고 싶은데 어떤 단어를 쓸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이번 다이소 시리즈가 봄인데 봄을 영어로 한 것으로 결정했어요. 직관적인 영어 단어 얼마나 좋습니까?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을 거예요. 음, 그래도 위에는 계속 보이니 솔직히 부끄럽습니다. 아래 영어 단어는 위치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 옮겨줄게요. 다이소 씰 스티커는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지만 참 잘 떼어져서 좋았습니다. 주줄리님 다이어리 단점이 스티커를 떼어낼 때 종이가 같이 떼어내지기 쉬운데 알스는 안 그랬어요. 약간 리무버블 재질 느낌이 나서 그런가? 어쨌든 좋네요. 자, 이제 다꾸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봄봄 시리즈로 다꾸를 해봤는데 어땠나요? 하얀 종이면 더 예뻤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시청해주신 달콩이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